자, 우리 대역죄인 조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일요일 저녁 8시 32분을 지내고 있는데 오늘 원래는 저희가 그걸 했잖아요. 줌으로 다 같이 모여서 반역자, 배신자, 스터디의 시즌 1 했던 것들의 소감을 다 같이 말한 아주 장대한 토론, 인문학이란 무엇인가, 역사란 무엇인가, 문명이란 무엇인가, 뭐 아주 깊게 토론한 게 있는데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자 오늘은 조금 가벼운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 시간 되는 사람끼리 모였는데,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뭔지는 저기 태왕님이 간단하게 소개를 해줄까요?
아, 네. 지금 화면에 떠 있듯이 오늘은 이제 그 이상형 월드컵 그 형식을 포맷을 빌려가지고 지금 하기로 했는데요. 자, 오늘 주제는 조모임 하기 싫은 역사입니다. 그리고 32명을 골라가지고 이 중에 최강 가리기로 했습니다. 누가 가장 우리하고 조모임 하기 싫은 역사 인물인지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뽑는 사람은 조모임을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조모임을 하기 싫은 사람.
하기 싫은 사람이죠.
그래서
제일 하기 싫은 사람을 고르는 거죠.
결승에서 우승한 사람은 역사 인물 중에서 이 사람이랑은 진짜 제일 조모임하기 싫은 사람의 영예를 안게 되는, 네, 그런 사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뭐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렇죠.
아, 일단 인물들을 어떻게 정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시작하죠.
아, 그거 좋네요. 저기 인물들을 어떻게 설정했는지는 궤도님이 <laughs> 설명을. 네.
아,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저한테 시키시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자화자찬이듯이
땀 때리게.
황당하네, 이거.
자기가 질문하고 자기가 답변하기.
아니 왠지 잘해줄 것 같아서.
일단 어떻게 정했죠, 이거? 일단은 반역자, 배신자 우리가 스터디했던 대상 인물들이 총 5명이었죠, 아마? 5명 중에서
그렇죠.
네, 5명이었죠.
5명이죠.
5명은 일단 이 사람들이 반역자이고 배신자이기 때문에 조모임을 하기 싫은 사람들일 거라고 일단 먼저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먼저 포함을 시켰고요. 사실 오늘 이 스터디가 반역자, 배신자 스터디의 마무리이기도 하고 하니 그래서 포함을 시켰고, 그 외에 이제 각자 우리 스터디원들이 5명 정도, 3명에서 5명 정도씩 인물을 선정해서 추려서 32명을 모았습니다. 네, 이 정도로 설명하면 되겠죠?
아, 예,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희 조원들이 모두 5명 정도 추천하고 우리가 원래 스터디했던 반역자 배신자 5명까지 해가지고 32명을 추려서 이제 월드컵을 시작을 했는데, 시작하기 전에 뭐 또 사전 설명이 필요한 게 있을까요?
이대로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대로 진행해도 될 것 같죠.
네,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네, 32강부터 이 사람이랑은 왜 조모임을 하기 싫은지, 이거 설명해.
네.
여기 따온 이미지 같은 거는 사실 뭐 저작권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드라마나 아니면은 뭐 위키피디아나 이런 거에 있는 거 그런 바로바로 긁어온 거여서 혹시 저작권에 문제가 되거나 이러면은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좀 그런 부분을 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네. 자, 그러면은 대망의 조모임하기 싫은 역사인물 이상형 월드컵. 이상형은 아니지만 네, 이 프로그램 이름이 이상형 월드컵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상형 월드컵 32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2강
네, 대망의 첫 번째 경기는 네, 조선의 14대 임금님이시죠. 선조. 그리고 예, 황제 역대 1위 황제, 네, 진시황제가 있습니다.
중국 진나라의 황제님.
진시황제는 진나라 시황제란 뜻이죠. 네, 이 두 인물 중에서 나는 이 사람이랑 조모임을 하기 싫다. 네, 먼저 각자 의견을 좀 개진해 주실까요?
근데 공교롭게도 둘 다 왕이 선정됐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왕이 선정이 됐네요. 그렇죠? 일단 왕이면 무조건 하기 싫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선정하기 힘든데. <laughs>
아,
조모임.
수평님이 먼저 말씀해 볼까요? 마이크가 갔네.
어, 저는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어,
오디오 밴드.
선조가 조금 더 같이 공부하기에는, 같이 조모임하기에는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유가 뭐?
이유가 뭐죠? 이유가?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둘 다 똑같이 사람 죽이는 데는 일가견은 있는데 일단 진시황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뚝심이 있어요, 사람이. 본인이, 예, 사람이 뚝심이 있으면 좋은 게, 조금 뭐 잘못된 길이라던가 실수를 하더라도 그걸 본인이 캐치를 하고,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해나갈 수 있는 추진력이 있는데, 제가 아는 선조라는 사람은 잔머리를 엄청 잘 굴려요.
뚝심 있다. 잔머리를 잘 굴린다.
예, 잔머리를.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자기가 빠져나갈 길을 모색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이제 과제를 하다가 뭔가 실수를 할 때가 돼요. 실수를 하게 되면은 자기가 살짝 이제 발을 빼고 나머지 조원들의 희생으로 자신의 성적을 잘 챙길 수 있을 그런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선조를 조모임하기 싫은 사람으로 꼽습니다, 저는.
저도 네.
그냥 선조가 싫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저 선조 좋아합니다.
<laughs>
저 우리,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니죠.
우리,
이건 조모임하기 싫은 거니까. 인물을 좋아할 수
예.
오케이.
아니, 근데 저희 그때 코로나 특집 할 때도 저 선조 되게 좋다고 그랬어요.
있지만 이 사람은 조모임하기 싫은 거죠.
맞다.
네, 네.
저평가된 인물 선조.
아, 선조 같은 경우는, 예, 태왕님 말씀해 주세요.
저도, 네, 저도 선조 한 표 보태겠습니다.
네, 예, 예.
하다가 이 사람의 특징이 잘 도망가는 거예요.
아, 도망간다.
조모임 하다가 결정적일 때 도망가는 사람 제일 딱 안 돼.
아,
두절됐다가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꼭 다 한 것처럼 하죠. 선조가 꼭 그런 인물인 것 같아가지고 전 선조랑도 하기 싫습니다.
대도님은 어떤,
근데 진시황 누가 하셨어요?
모르겠는데?
제가 기록을 봤는데요.
아, 진시황, 아, 예.
이게 진시황을 인물로 추천한 사람이 좀 나는 이래서 진시황을 했다라고 밀어붙여 주셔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
<laughs> 없어, 그 사람이.
그게 없네.
그게 북한사님이에요.
아, 제가 진시황. 아, 제가 진시황 했어요?
본인이 뽑고도 본인이 몰라.
아, 저는 이거 제가 자료 종합하다 보니까 제가 누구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저는 진시황 한 이유가 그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둘이 붙여니까 저도 선조긴 한데, 제가 진시황 한 이유는, 뭐랄까, 약간 조모임에서 제일 싫은 사람이 자기 혼자 다 했다고 우기는 사람이잖아요. 진시황 같은 경우는 세상 모든 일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고 자기가 다 했다고 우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조모임을 하고 나서도 그 공을 이제 돌릴 때 뭐 이건 조모임 한 사람들의 덕이다라고 이제 돌리기보다는 자기가 똑똑해서 내가 다 한 거다라고 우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저는 진시황을 이제 처음에 추천을 했었었죠.
그 진시황의 유명한 일화가 있죠. 자기 술의 한 가마니 그 다 결제하기 전에는 절대 잠 안 잔다고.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당태종도 그걸 본받아가지고 자기가 모든 일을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진시황이 그게 원조고. 그러니까
만기친람이야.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 진시황이 하드캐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얘가 다 하는 거야?
아, 진시황이 하드캐리한다.
얘가 다 해주는 거야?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발표한 다음에 자기 혼자 다 했다고 말을 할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 진짜로 진시황 다 했을 것 같은데.
좀 약간 <laughs> 진짜 다 했을 거야.
아, 진짜 혼자 다 했을 것 같다고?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방어를 빨리 해야지.
어, 그러게. 아니, 근데 조모,
그리고 근데 일반적으로 점수를 줄 때도 뭐 혼자 다 했다고 해가지고 점수를 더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어.
원래 조별 과제가.
아, 그치.
예.
조별과제는 다 똑같이 주는 거지.
음,
누가 했든 간에. 근데 이제 얄미운 거지. 선조는 하다가 튀니까. 근데 진시황은 어쨌든 끝까지 해주잖아, 지가 다.
아, 듣고 보니까 진시황 괜찮은데?
음.
어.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진시황의 독단적인 성향 때문에 했는데, 아, 조모임에 독단적인 사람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어, 아, 좋지, 좋아. 어, 지가 다 하면 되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무임승차 하면 되죠.
아, 근데 진시황은 무임승차하면 죽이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파묻어 버려?
안 먹을 것
그냥,
파묻어.
같은데?
어, 어.
불태우거나?
조모임 끝나고 나서는 몰라도 중간엔 안 죽일지도.
음. <laughs> 중간에는 살렸어.
아니, 그러면 안 좋은 거잖아. <laughs>
적당히 눈치 보고 해야죠. 그러니까 적당히 눈치 보고.
아, 적당히 눈치 보고 한다. 아, 아,
적당히 눈치 보면서 해줘야죠. 예.
아, 그렇다고 진시황이 조폭은 아니잖아?
아, 조폭은 아니지. 조폭은 아니지.
그렇지. 수만 안 틀리고 잘만
에이, 뭐 저 정도면 깡패지 뭐.
아니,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지금 이 둘 보는 순간 나도 선조여가지고 선조에 표를 주고 싶어서.
붙어있으면 해주지. 자, 마구니님, 모션, 어,
선조는 조모임, 조모원들 이제 본인은 뭘 안 하고 조원들을 이제 동인 서인으로 갈라가지고 살살 이제 동인 팀에서 뭐 발표 준비 열심히 하면은 이쪽 잘했다고 해주다가 서인 팀 막 욕하고 서인 팀이 좀
어, 어. 아, 뒤에서 뭐 공작할 것 같아?
망치질하는 거네 그냥.
잘하면은 서인 팀이 잘했다고 해주면서 동인 팀 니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되냐 막 이런 식으로 슬쩍 이렇게 분열을 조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지. 도장하면 안 되겠네, 얘는.
뭐,
그래가지고 저도 선조입니다.
자, 그러면 의견이 좀 선조 쪽으로 몰리는데 어떻게 선조로 올릴까요?
네,
아니면
벌써 과반이 선조네요.
음, 선조
선조일까요?
네, 선조로 갑니다.
갑시다. 네.
네, 우선 마구니님 인사 안녕.
네, 선조로 올리죠. 안녕하십니까.
우리 벌써 시작해서 근데 첫 번째 팀이야, 첫 번째 팀.
인사하세요.
네.
와, 집에서도 마스크 끼고 있네.
아니 나 집에 락스 뿌려놔가지고 냄새가 너무 나 지금.
아,
자, 그럼 선조 클릭합니다.
네.
선조. 뭐야?
선조님 올라가셨고.
자, 이제 위징과 강희제.
이거
위징과 강희제. 아, 쉽지 않습니다.
이거 하치님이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징과 강희제. 이거 둘 다 하치님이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맞아요.
카톡 보내서 둘 중에 하나 고르라 그래요, 그냥.
선택만 하라 그래?
아니면 설명 좀 보내달라고.
아니, 위징은 누구지?
어떡하지, 이거를?
나 위징 왜 생각이 잘 안 나지?
태종의
나라 아니에요?
위징이 이게 당태종 택사.
그 간언, 어, 책사잖아. 근데 이제 당태종이 그 말 안 들으면 위징이 가가지고 잔소리 엄청 하니까 위징이 도망다니잖아.
아, 당태종이 도망다니는 거 아니라.
음,
그래서 위징이 이놈은 잔소리가 엄청 심해.
음,
사사건건 모든 걸 스터디하게 이게 조모임하기 제일 싫은 사람이지. 뭐 하면 이래서 안 된다. 저 하면 뭐 이래서 안 된다. 이게 옳다
강희제는 잘
PPT 글씨,
저게 옳다.
모르는데.
난 위징.
PPT 글씨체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어, 그치 그치. 그렇게 하지. 난 위징하고는 하기 싫어.
위징. 강희제. 강희제는 괜찮지 않아?
강희제는 잘 몰라가지고 솔직히. 이거 어떤 사람이에요?
아니, 저도 좀 의문이었던 게, 사실 강희제보다는 옹정제가 더 짜증나거든요.
아, 옹정제가 짜증나지. 그치. 옹정제가 차라리 낫지, 후보로는.
그래서 사실 하트님 맞으면 왜 옹정제를 안 하고 강희제를 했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뭐, 못 하시니
그렇죠 그렇죠. 안 계시니까.
하치님이 못 오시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지.
그럼 이건 잔소리꾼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벌써 위징이 될 것 같은데?
음. 근데 뭐,
어떻게 혹시 다른 의견 있는 사람 있나요?
강희제도 물론 뭐 그런 점이 없지 않았을 텐데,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저는 옹정제를 하지 차라리 그냥 자기가 강희제에 대해서 아는 거를 좀 풀어놓고 싶어서 하고 싶었던 거.
그, 그 문자의 욕이 강희제 때 났던 건가요 혹시?
아, 문자요구 옹정제일걸요?
옹정제인가?
네, 그것도 옹정제일걸? 그치?
음, 그렇죠.
문자요구.
그 건륭제 때도 있고.
그래서
그러면 얘 좀 착했네.
그럼 빠르게 위징으로 갈까요?
네.
네,
잘
네, 가죠.
위징.
몰라서 위징합니다.
네, 위징. 역시 이래서 자리에 있어야 돼.
응, 잘 몰라서 위징 갑니다.
위징 갑니다. <laughs> 나왔어요.
음,
오!
오, 오, 똑같아, 이름이.
공교롭게 둘 다 김영철 분이시네. <laughs>
<laughs> 똑같아. 이 아저씨가 다 해먹어.
야, 진짜 굉장하네.
아유, 공교롭게도, 예, 공교롭게도 김영철 배우분께서 누구인가 하고 영류왕.
어, 아, 이거 일단 그 인물 선정한 사람들이 먼저 그 방어를 할까요? 아니, 일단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할까요?
예, 예, 추천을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인물 선정한 사람이. 예.
그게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러시지요.
궁예는 제가 먼저 했는데 뭐 이거는 말 하나 안 하나 말 안 들으면 일단은 도끼로 와가지고 어디다 돌도끼로 <laughs> 머리 치니까 이거는 철퇴를 휘두르는 사람이니까 절대 같이 하면 안 되겠죠? 수틀리면 안 돼, 이 사람하고.
외교미장은 뭐 하는가? PPT 준비하는 사람 쳐라.
자, 저는 이상입니다.
영희 형은 근데 이 사람은 결과론적으로 실패했잖아, 이 사람은. 응? 모든 거를. 실패한 사람이기 때문에, 응, 실패한, 연개소문한테 죽은 애.
모든 걸 실패했다. 영류왕이 그거죠. 연개소문한테 토막난 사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얘를 약간 그런 것도 있죠. 얘를 아무도 안 따랐으니까, 결과론적으로는.
무능하다. 조직력이 없고 무능하다.
근데 나는 정유왕이 그 당나라하고도 되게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얘가 그거잖아.
결과론적으로는.
전쟁 영웅이잖아.
에이, 근데 어차피
수나라하고 싸움했었을 때,
얘 아니었어도 이미 전쟁은 일어났을 거고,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준비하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다.
아니, 저기
신라하고도, 결국은 신라로도 진출도 못했고, 아, 저도,
음.
고구려가 요서 지역을 먼저 성공한 적이 있잖아요. 그게 영류왕 때 아닌가?
그거는 영양왕 때.
아, 야, 영양왕이구나, 그거는.
예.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제 변호는 다 들었고 다른 분들. 저는 개인적으로는 궁예한테 한 표 주고 싶습니다. 무능한 사람은 같이 끌고 가면 되는데
맞아.
독단적으로 자기가 다 안다는 식으로 하는 사람이랑은 오히려 조모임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경험으로 봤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네. 혼자 막 다 하려고 막 하는 사람은 쉽지 않죠.
예. 그래서 뭐 하면은 아, 내가 다 아는데 그거 아니다.
이래서 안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그러면은 오히려 힘들지 않을까.
어, 맞지.
근데 오히려 조금 이렇게 좀 성과가 안 나고 이런 사람은 같이 으쌰으쌰 잘해보자라고 하면은 같이 뭐 할 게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피곤하죠, 피곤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궁예입니다.
맞아요.
그래, 궁예 같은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팀플 하면 뭐 말만 했다 하면 아니 무슨 책 다른 책에서 내가 책에서 봤는데 이건 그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내가 뭐 니체 무슨 책을 봤는데 그건 그런 거 아니다 이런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치.
궁예가 니체를 봤다고요?
자기 의견하고 안 맞으면
그러니까
아, 솔직히,
꼭 아니라고 하지.
네.
궁예는 못 이기지, 근데. 너무, 그거,
네. 자, 그러면은 뭐 이견 없으면 궁예로 갈까요?
아유, 제가 봐도 궁예입니다, 이거는.
네.
궁예로 올라갑시죠.
아니, 어떻게, 네, 공교롭게 지금까지 계속 왼쪽에 있는 인물이, 자, 그러면 궁예
어,
어, 그러네요.
김영철 분께서 올라가고, 다음 봅시다. 아, 조광조 유자광.
어,
야, 이거 굉장히 다른 인물들이 딱 됐네요.
조광조 유자광.
음.
정말 반대의 인물.
이거 둘 다 제가 했던 것 같거든요.
네.
둘 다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우선,
근데 둘 중에 누구예요? 한다면?
전 조광조요.
왕
저도 조광조.
조광조. 전 조광조인데, 조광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한 이유가, 너무 원리 원칙주의자야.
왜?
너무 원리 원칙주의자야. 원리 원칙주의자인데 더 문제는 원리 원칙주의자가 보통 말만 많이 하는데 이 사람은 말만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원리 원칙에 맞지 않게 행동하면은 엄청나게 행동으로 그거를 강하게 처벌하는, 예를 들어서 조광조 같은 스타일은 조모임하면 이럴 거예요. 자, 우리 뭐 31일까지 각각 PPT 5장씩 무슨 양식에 맞춰서 무슨 글씨체로 어떻게 만들어 옵시다. 글씨 포인트는 뭘로 합시다. 매뉴얼 딱 만들어 놓고 그렇게 안 해오잖아요.
했는데 그럼 난리가 다.
안 해오면은 자, 우리 각자 안 해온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안 해온 사람은 벌금을 얼마씩 내기로 하고 벌금을 안 낼 경우에는 운동장을 5바퀴 돌기로 합시다. 이런 것까지 다 세세하게 정하고 실제로 그걸 행할 사람이야. 안 하면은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저기 학보에다가 이제 벽보 붙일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아주 피곤한 사람인 거지.
근데 대신에 조광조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니까 성적은 보장돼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
교수님한테 이쁨 받고.
자, 내 예를 들어서
대신에 무임승차를 못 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응?
아니, 이거지. 겨우 조모임 하는데 그 정도 인물이 필요하냐.
아,
어, 아니, 왜 성적에 목숨 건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 이 조모임 자체가 만약에 성적에 굉장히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렇지.
이러면, 조광조가 좀 약간 깐깐하게 하더라도 따라가면, 어쨌든 거기에 따라가면 성적 보장돼 있다 라고 한다면 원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난 이번 학기에 꼭 A를 받아야 돼.
아,
그렇지.
A를 받아야겠다.
그런 사람 있을 수,
그럼 조광조와 함께한다. 조광조랑 함께하면 A는 무조건 받지.
응.
자, 근데 약간
그럼 유자광 스타일이 어때요, 그러면?
그 유자광은 왜 굴리셨어요?
예? 유자광 스타일이 어떤데, 이 사람은?
아, 유자광. 자, 유자광. 유자광은 왜 조모임을 하기 싫으냐? 교수님이 뭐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태도를 바꿔가지고 내가 조모임 할 때 봤는데 제가 교수님 욕하는 거 내가 분명히 들었다.
아,
이런 거로 투서할 사람이야.
나는 그럼 유자광. 난 유자광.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우리끼리 모여서 아, 근데 교수님 이런 식으로 하면 기준이 좀 잘못되지 않나. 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우리끼리 이야기한 게 있는데 혼자 몰래 이메일을 보내는 거야, 교수님한테. 교수님 A조 유자광입니다.
뒤에서 투서하고 <laughs> 누가 누가 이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하면서.
제가 다 들었는데 아니야, 유자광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 어떤 식으로 보냐면은 조모임 발표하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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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 것은 잘못된 의견이라는 것이 상당수 대단합니다. 뭐 대다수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런 의견은 누구누구 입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라고 뭐 이런 식으로 돌려서 마치 정당한 걸 얘기하는 것처럼 돌려서 얘기를 하겠지.
교묘하게.
그래서 교수님이 화내면은 그때 교수님 편을 드는 거야.
아,
음,
어.
아, 역시 교수님의 합당한 기준이 있었는데 이거를 저런 식으로 곡해를 하다니 나쁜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러면은 조광조, 아니, 유자광은 A를 받고 나머지는 다 이제 어떻게 되겠지?
음,
재수강?
그게 유자광이 이제 무오사 때 했던 그거랑 이제 빗대어서 하는 거지.
그럼 저는 유자광이요.
이제 무오사 할 때, 어,
그치, 그치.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것도 많아. 무오사도 그렇고, 뭐, 한명회 사건도 그렇고, 남이의 옥사도 그렇고, 거의 뭐 그런 식이야.
다 뒤에서 돌려가지고 왕의 비위에 맞춰서 한다.
아, 항상 그런 식인데. 자, 근데 조광조를 한 이유를 끝까지 들어줘봐. 유자광은 교수님한테 붙어가지고 날 배신할 사람이야. 조광조는 교수님을 빡치게 해가지고 우리 전체를 망하게 할 사람이야.
어, 근데, 근데 유자광이랑 친하게 지내면 끝까지 부귀 영화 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교수님이, 그렇지. 그래서 실록 평가에 뭐가 있느냐.
음,
무오사가 끝난 다음에 유자광 같은 사람 집에는 온갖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선비들은 책을 덮었다. 이런 기록이 나와.
음.
어,
그러니까 그게 유자광의 평가인 거지. 유자광이랑 함께 가면은 부귀영화야. 연산군 때잖아. 근데 유자광이랑 척지면은 그냥 책 덮어야지.
어떤 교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이게.
그렇지.
근데 조광조 봐, 조광조 봐. 기묘사화가 되는 거야. 그 중종 같은 사람이랑 중종 같은 사람도 빡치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조광조랑 하면은 A뿔을 보장을 받는데 아차 하면은 수업 자체를 못 듣게 될 수도 있어. 교수님 열받아서. 자, 그러면 누구
음.
근데, 근데 난 그래도 유자광.
선택하시겠습니까? 난 설명은 충분히 했다. 그래도 유자광.
유자광. 왜냐면 조광조는 성실하게만 하면 되거든, 내가. 근데 유자광은 진짜 언제 내 뒤통수를 칠지 항상 전전긍긍해야 돼.
맞아. 음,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하기에는 약간 걱정이 많이 돼.
음.
난 유자광하고 하기 싫어.
아,
그래서 조광조는 그의 원리 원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면 예측 가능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측 가능한 원리 원칙. 그치, 그치.
어. 근데 유자광은 안 될 것 같아.
뭐 할지 아는 사람이지.
이 사람은 언제 통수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해, 이런 사람하고 같이 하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수평님이라고 마고니님은?
저도 유자광을 택하겠습니다.
저도 유자광이요.
유자광 택합니다, 저도.
아, 유자광, 오케이. 아, 여기서 이제 나오네. 좀 빡세더라도 원리 원칙 지키는 사람이 우리 취향이다.
음,
우리도 그렇게 삽시다. 자, <laughs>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유자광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래.
배신하는 유자광. 표정도 좀 안 좋네, 지금 보니까 이 배우분이. 변희봉분 아니신가? 변희봉분?
맞아요.
맞아.
자, 유자광 갑니다.